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7월 5일 금요일입니다. 7월 5일은 제 생일이기도 하고요. 생일에도 어김없이 아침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생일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고요. 생일 축하는 많이 받지만 저는 다이어터로서 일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운동은 빠짐없이 합니다. 이따 점심 먹고 내일도 약속이 있어가지고 편집을 좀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편집 좀 하다가 약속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씻고 올게요. 생일인데 미역국을 안 먹느냐고 물어보신다면 저희 집은 원래 미역국을 안 챙겨 먹습니다. 생일이라고 특별하게 다르게 이렇게 하진 않아요. 저희 집 원래 특성상. 그래서 저는 익숙합니다. 여름 생일이면 미역국보단 미역냉국을 자주 해주셨어요. 나이 들수록 생일에 대한 감흥이 크게 있지 않아요. 똑같은 날이고 사실 모르겠어요. 생일이 마냥 기다려지진 않거든요. 뭔가 그 생일날 따라오는 특유의 공허함이 있어요, 저는. 그 공허함이 너무 싫어서 그냥 생일은 아주 조용하게 보내고 싶은 그런 마음. 약간 특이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생일이 막 그렇게 특별하게 기다려지진 않아. 그래도 좋은 거는 생일이면 연락 자주 안 하던 사람들하고 연락할 수 있으니까 그때 삼아서 안부 묻는 거죠, 서로. 잘 지내고 있니? 난 잘 지내고 있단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점심 끝! 전 친구를 만나기 위해 약속 장소에 왔고요. 제일 먼저 도착했네요.
야! 아주 편한 타입으로 하구나.
야! 얘가 돈 내주는 거지. 관조, 관조. 야, 고생했겠다.
우와.
나 많이 사는 이거 뭐야?
다이어트 식품이야.
야.
<laughs> 줄 수 있는 게 이딴 거밖에 없어서.
야, 나 빈손 나도 빈손인데. 어머.
Apple cider vinegar라고 이제 혈당 조절해주는.
응. 오. 너 속 괜찮아?
원액을 때려박고 있네 정말.
나 이렇게 원액 때려먹는 애 처음 봐. 괜찮아? 응.
빨리 물 마셔.
어, 물 많이 마셔, 지민아.
그래도 식초야. 산이라고 산.
감초초 같은데? 한 컵은 그래도 사는 건데. 감초초 같은데?
빨리 물 마셔 빨리.
이렇게 먹는 게 아니었어? 나 깜짝 놀랐네. 아니, 나 방금 조금 먹어봐도 엄청 센데?
친구가 이걸 그냥 때려 먹었어요. <laughs> 그냥 쭉 짜서. 문제가 있어. 물에 타 드셔야 돼요, 선생님들.
음, 어, 너무 맛있다.
응분밖에 안 돼. 아, 파스타 맛있잖아.
고기 엄청 부드러워.
대부분 당뇨 검사하면 뭐 전당뇨, 당뇨 위험 이렇게 떴잖아. 당뇨가 떴어.
아, 진짜?
당뇨. 근데 공복혈당이 140이었으니까
너무 맛있겠다. 근데 그래도 젊고 운동 이렇게 빡세게 하니까 바로 나오더라. 다행이다.
85.
다행이다.
다들 운동 하셔야 됩니다. 운동하세요, 여러분.
나 운동 안 해도 살살 쪄야 몸이 무거워. 그걸 팁이라고 지금. 그걸 꿀팁이라고 했어.
여러분 살찔 때는 서서히 찌세요.
확 찌면 안 돼. 어릴 때부터 살살 쪄야 돼. 살살 쪄야 신앙으로 신앙으로.
이게 무슨 논리야? 논리적이야.
어? 내 몸도 적응하고 살이 쪄야지.
논리적이에요.
한번 팍팍 해줘야 돼. 뭔지 알지? 맞아. 뭔지 너무 알아.
아니야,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냥 자연스럽게 해줘. 나 그냥 브이로거야. <laughs> 자연스럽게 해줘. 실패해도 괜찮아. <laughs> 뭔가 개맛있을 것 같아. <laughs> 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아! 들이대. 개맛있지? 들이대, 빨리. 이래?
음.
아. 아, 빨리. 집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효과가 있어. 아, 효과가 있어? 드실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해야지 다이어트. 왜 하냐고 저보고 다이어트. 술 마시려고 한다. 이게 약간 오래 먹자. 근데 쇼핑도 허겁지겁 해? 왜? 그리고 또 만약에 사람이 들어가서 쇼핑을 하더라. 들어가서 무엇을 샀냐? 살 게 진짜 없는 거예요. 열받게. 들어오는 날이. 그래서 아니 근데 그래도 나 한번 입어보고 싶다 하니까 귀찮으니까 아니래. 관광지였거든요. 거기 5분 갔어요. 5분.
어머, 촬영을 안 하고 있었어요.
<laughs> 인절미, 이 크로플 아쉽다. 맛있는데.
네, 마지막 한 입이라도 먹는 거.
아이스크림이 맛있다.
응.
아이스크림 맛집이네요. 하겐다즈인가?
그랬는데 투게더.
<laughs> 역시 사람은 상표로 <laughs> 판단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하겐다즈 그 맛 진짜 맛있어요.
뭐?
마카롱 맛. 마카롱 초코 맛. 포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 맛이 있어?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서 저희 회사 사람들한테 당당하게 말했어요. 진짜 진짜 하겐다즈 마카롱 초코맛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으니까. 했는데 다른 분들이 지금 되게 위험한 발언한 거 아시죠?
어쩌라고요? 맛있는 건데.
네, 그거 맛있어.
<laughs>
모르겠고 전 맛있었습니다.
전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보냈네요. 인사이드 아웃 2는 두 번 봐도 재밌는 것 같아요. 울장면에서 또 울었고요. 역시나 잘 만든 영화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틀간 생일을 아주 잘 즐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 오늘 세상에 마상에 진짜 20대 때는 생전 그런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 30대 되니까 뭘 자꾸 깜빡깜빡해. 큰일이야. 커피 다 마시고 영화 상영 시간에 맞춰서 영화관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팝콘을 사려고 지갑을 막 찾는데 어머나, 지갑이 없는 거야. 불현듯 떠오르잖아요. 카페에 지갑 놓고 왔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카페에 전화를 했어요. 근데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대환장인 거야 나는. 솔직히 말해서 지갑을 가져가도 되는데 카드들이랑 민증을 재발급받을 생각에 진짜 돌아버리겠는 거예요. 누가 써도 돼, 써도 되는데 이거 재발급이 일이잖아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전화를 한 4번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근데 다행히 영화관이랑 카페랑 정말 가까웠어요. 막 가려고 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받더라고. 근데 어머나 세상에, 기분이 나빴어. 지갑 잃어버린 건 당연히 내 탓인데 조금 친절할 수 있잖아요. 친절까지도 안 바래. 그냥 예의만 차려줬으면 좋겠어. 지갑 들어온 거 혹시 있나요? 그랬더니 없는데요? 그런 거 없는데요? 딱 그러는 거야. 대부분 아 뭐 분실물 들어오면 연락 드릴게요. 번호 남겨주세요. 라고 하거나 그러잖아요. 어머나 세상에, 그런 것도 없어. 나는 똥줄이 타는 거지. 아이고 누가 집어갔구나. 그래서 부랴부랴 카페로 달려갔어요. 거의 진짜 영화는 이미 잊었어 머릿속에. 막 뛰어가서 자리로 가보니까 어머나, 진짜 대한민국 사람들 박수쳐 칭찬해. 지갑이 의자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만 다행이지 뭐야. 그래서 지갑 챙겨가지고 바로 또 영화관으로 달려갔어요. 근데 그 와중에 웃긴 거 뭔지 알아요? 팝콘을 샀다? <laughs> 이미 영화는 시작했어. 왜냐면 영화 시간이 6시 10분이었는데 팝콘 다 사고 보니까 13분에서 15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늦었다. 아, 근데 광고 시간이 좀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하고 딱 영화관 들어가서 자리에 앉았더니 그제서야 불 끄고 그제서야 시작하더라고. 나이스 타이밍이었다. 오늘 진짜 다사다난했어요. 제가 20대 땐 꿈도 못 꿨어요. 핸드폰 지갑 잃어버리는 거. 나 술을 그렇게 먹었어도 핸드폰 지갑 잃어버린 적이 없거든요. 근데 30대 되니까 어머나 깜빡깜빡 잊는 거야. 그냥 자리에 올려놓고 막 가. 아, 오늘 같이 해준 우리 나의 직장, 구직장 동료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요. 아, 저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아, 정말 정말 미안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재밌게 잘 놀았고요. 지금은 7월 7일 일요일 새벽 2시를 지나가고 있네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직장인, 학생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아, 좋은 밤 되시고요. 자, 내일 맞이할 월요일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봐봐.
먼지야. 먼지야.
기분 썩 좋지 않아. 모기 잡을까?
존나 무서워. <laughs> 존나 무서워.
<laughs> 모기 잡아야지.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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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